와, 뭐야?
안녕하세요! 아, 진짜 역대급으로 개빡치네!
왜 이렇게 화가 났어?
나를 개무시해! 나를 투명인간 취급을 했어!
진정하세요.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보물섬에서 제일 빡쳤습니다.
무슨 일 있었죠?
최근에 지인들이랑 이현석 씨랑 해서 5대5로 롤을 했어요. 근데 이현석 씨랑 저랑 같은 팀이었어요. 제가 미드였고 이현석 씨가 정글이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제 정글이면 갱을 와줘야 되는 거거든요. 갱을 와서 얘 좀 도와줘야 되는데 상대방 정글은 와서 날 죽이는데 아니 얘는 안 오는 거야. 아니 근데 심지어 다른 라인은 다 도와줘. 나 있는 미드만 안 오는 거야 이 새끼가. 그래 졌어요.
아, 졌어요? 아.
내가 못해서가 아니고 이현석이 못해서 졌어요. 내가 다음날에 아니 미드 와서 도와주면 좋았지 않냐, 많이 힘들었다 이러니까 그 미친 돼지가 어? 야, 너 미드였어? 너 있는 줄 몰랐어? 아니 너무 못해서 게임을 하는지 뭐 있는지도 몰랐단 말이야.
진정해, 진정해.
너! 나한테 롤 1대1 졌잖아! 나보다 못하잖아! 머리 우르고 배크라가스 이 돼지 새끼야!
고작 게임 때문에 지금 이렇게 화가 난 거야?
미안하다. 아무튼 이현석 씨가 나를 개무시하고 없는 사람 취급하고 투명인간 취급을 했다 이 말이에요.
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현석 씨가 했던 것처럼 똑같이 이현석 씨를 아예 투명인간 취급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뭐야 휴지.
이상한 거 쳤어요? <laughs> 휴지가 왜 손가락에 붙어있어?
<laughs> 모르겠어요 저도. 자, 지금 이 순간부터 이현석은 없는 사람이야. 알겠죠?
어? 이현석? 이현석이 누구야?
몰라? <laughs> 뭐 무슨 돌 이름인가? 뭐지?
그러니까 뭐지? 아니 우리 둘이서 보물섬 200만까지 너무 고생 많았다 동현아.
아 진짜 고생 많았다. 진짜 8년 동안 너무 달려왔다 진짜 우리가.
아 진짜 고생 많았다. 아 그러니까. 응.
혹여나 앞으로 나아감에 있어서 버거워도 뚱뚱한 사람은 절대로 뽑지 말자.
아, 새 멤버로.
진짜.
뚱뚱한 사람이 멤버로 있으면은 빨리 죽을 것 같아 그 사람은.
그리고 한 가지 더, 탈모 있는 사람 뽑지 말자. 스튜디오 청소기 돌릴 때 머리카락 너무 많이 빠져 있는 거 치우기 힘들 것 같아서.
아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 것 같네.
아니 그럴 것 같아서 아예 뚱뚱하고 탈모인 사람은 뽑지 말자.
그럴 것 같아서. 아.
키 때문에 의경 떨어진 사람도 뽑지 말자. <laughs> 네, 뭐 들어가시죠.
그래 봐봐.
네.
좋아, 이게 스튜디오가 넓고.
어?
어? 왜?
아니 소파가 좀 꺼져 있는 것 같지 않아?
어? 그렇네? 들어갔네 이렇게.
뭐지 이게 뭔가 100kg 느낌의 어떤 물체가 <laughs> 추 같은 게 이렇게 뭐지 왜 이러냐 이거?
소파가 U자형이야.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이상한데? 잠깐만.
잠깐만. 이상해. 아, 잠깐만. 야, 이거 안마 기능 있나? 누가 내 똥구멍. <laughs> 이상해 이거.
야, 소파에 물이 튀어나오고 있어.
야, 너도 한번 앉아봐. 물소파 아니야?
야, 개푹신푹신해.
야, 똥구멍.
아! 야, 안마 기능 있어. 야, 전립선 안마를 해줘. 정력 좋아졌다.
야, 나도 아까 똥꼬 안 닦았는데.
소파 앉으니까.
똥꼬 안 닦았는데. 아, 진짜 안타깝네. 이상하다. 아무튼 한참 와.
아,
아, 근데 오늘 그래서 예능 같은 거 내가 이번에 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
뭐야 이거. 아, 뭐 봤어?
나 그 제약일인가?
아, 제약 1편 진짜 재밌지. 한 명 한 명 증인 나와가지고 얘기하는 씬이 진짜 재밌어.
맞아.
눈을 보면서 얘기하자, 우리.
이게 뭔 컨텐츠야?
응.
그래가지고 그런 컨텐츠 나중에 해도 재밌겠다.
그러니까 우리 둘이서 다른 사람들 좀 섭외해가지고 그 컨텐츠 한번 하자. 법정 같은 거 뭐 빌려가지고 뭐 하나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나 이래가지고
왜 이래 이 새끼들 진짜!
요새 포켓몬 하나?
포켓몬 나 하고 있어. 나 지금 1세대부터 9세대까지 계속 모으고 있어.
와!
아, 그래?
뭐 너 요새 뭐
나는 롤 하지 뭐.
왜 날 사이에 두고 둘이 사담을 나누는 거야?
롤로. 응.
팀운이 안 좋아가지고 계속 지고 있어가지고.
아, 네 실력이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야.
아, 그러니까 보니까 뭐 나를 무시하는 뭐
팀운이 안 좋은 거지.
너 지금 어디지?
그런 컨텐츠라는 것 같은데 너 평소에 놀리기도 안 하는데 갑자기 놀리기를 하냐?
티어가?
브론즈였나?
<laughs> 할 얘기 많다는 애들아 아직 아주 힘들지?
브론즈? 그러면 네가 못하는 거 아니야 그냥?
아니야.
아니 브론즈면은
체력이 안 좋은 거야.
그건 못하는 게 맞아.
팀원이
아니야.
못하는 게 맞아.
브론즈면 팀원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못하는 거 아니야?
팀운이 너무 안 좋은 거야.
내가 하는 거 봤어.
그래서 못하는 거잖아.
못하는 게 맞아.
계속 정글도 갱을 안 오고 이러니까.
안 가는 라인은 이유가 있는 거야.
기침이 나네.
나한테 옮기지 마라잉.
아, 알았어. 미안해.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이 사이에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지금 설정이 내가 안 보인다는 설정이네.
좋다 좋다.
계속 뭐, 예.
응.
뭐 컨텐츠 해라.
그래가지고
안 보여? 난 더 좋아.
컨텐츠 얘기를 좀 해볼까?
난 더 좋아. 어? 이상하다.
그래서 근데 그때
왜 턱을 깨고 얘기하지?
얘기했던 게 그거였었나?
턱을 깨고 얘기.
되게 고민할 게 많은 거.
난 그게 좋더라.
좀 약간 꽃 같은데, 꽃. 왜?
그 뭐였더라? 아, 그 생각이 안 나. 아, 그 뭐였지? 포켓몬 이름? 생각이 안 나서. 아, 생각이 안 나.
안 보이면 더 좋아.
EV? 아, EV다. EV다. 아, 맞다, 맞다.
야, 그거 좋지.
그렇네.
아, 그러니까.
주지.
고추 가려, 요즘.
야, 너한테 뭐 사면발이 옮은 거 아니야? 나도 가려워.
아, 난 더 좋아. 난 투명인간.
야, 우리 둘이서 또 보물섬 유지하는 것도 빡세긴 하다.
그러니까 이게 보물섬이 두 명이라 힘들어 이게.
아유, 이게 어깨
아,
오, 오, すごい.
돌리기를 계속 해줘야 돼. 때문에.
왜 웃지?
이거
웃으면 안 되잖아.
아, 근데 진짜 방금 나 웃긴 생각 났어.
웃으면 안 돼.
무슨 생각났어?
아니,
웃으면 안 되는데.
어제 추웠는데 분수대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그게 너무 웃긴 거야.
겨울철에 분수를 트는 게 좀 이상하긴 하네. 저번에 내가 <laughs>
이 악물고 보시라네?
좋다, 이런 것도 영상 찍자. 둘이서 유튜브 운영하기 너무 빡세니까.
그래. 아, 그러니까.
너네 눈에 안 보이니까 카메라에도 안 보이겠지?
아, 진짜?
와! 영상 너 딱 걸리겠다 이러면 덩커터를 보여주자.
왜? 야, 모기가 있어.
모기 뭐 이따 잡고.
오케이.
왜?
어우, 야, 기침이 너무 심해. 야, 아까 너한테 옮은 거 아니야? 했잖아. 근데 웃기긴 하다. 우리가 카메라 켜놓고 그냥 우리 둘이 얘기하는 것도 웃기냐.
이것도 브이로그 형식이에요.
재밌다. 브이로그 영상을 재밌어.
지금 브이로그예요.
야, 바퀴벌레 있어. 바퀴벌레 있어. 문이 왜 갑자기 닫혔냐?
바퀴벌레가 바람이 센가 보다.
바람이 우풍이 세서 갑자기 닫혀버리죠.
그러니까 바퀴벌레는 죽여버려야 돼.
있어.
싹 사라져야 돼 그냥. 네.
틈 나면은 브이로그 이렇게 찍자고?
아, 틈나면 계속 브이로그 이렇게 찍는 식으로 우리 둘이서 운영하니까 이렇게 좀 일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 계속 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예예.
예. 야.
아우 야, 심심한데 놀자 우리.
그래 좀 거기서 받으세요.
캐치볼이나 하자. 네.
오, 오, 미안하다.
캐치볼. 아!
아, 목이 좀 떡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뭐야, 왜 못 잡아?
못 잡았어. 어이. 받아, 받아, 받아. 여기로 와.
오케이 오케이.
받아, 받아. 자, 야, 야.
이상하다.
야, 내가 야구 배트를 가져올게.
어디, 야.
야, 공이 화장실 쪽으로 갔나봐.
뭐야, 왜 닫혀있지?
너가 잠그고 문 닫아버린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뭐 사람 불러야 되나?
근데 안에 화장실 찌릉내 개쩔잖아.
그치.
닫아놓은 게 나을 수도 있어. 어, 열렸다.
아니, 여기다가 벽을 설치해서 아예 막아버릴까?
알까?
뭐해 이 새끼들아.
자, 너 공 던지면 내가 이거 배트 칠게.
아, 좋아. 자, 할게. 하나, 둘, 셋. 아!
공을 못 잡았어.
공을 못 잡았어? 내가 오타니 요즘 영상 많이 보거든.
네?
내가 이 벽 꺼지는 거 보여줄게.
야, 내가 여기 있는데 왜 거기다 던져?
벽 꺼지는 거 보여주려고.
아, 재밌다. 이 정도만 하자.
아, 재밌다. 이 정도만 하자. 저희 이렇게 캐치볼도 한답니다.
안전하게 사람 안 다치게 합니다.
아, 사람 맞으면 아파요.
<laughs> 맞아요.
절대 저희는 그런 짓 안 합니다.
예.
예.
너네 공 한 번도 캐치 못했어.
아이고, 오늘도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뭐 하는겨? 아이, 미친놈 아니야.
자, 오줌 싸는 브이로그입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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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
치워라.
예.
원래 아이스크림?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씨발년아!
야, 아이스크림 증발했어.
잠깐만, 잠깐만, 나 싸는 중, 나 싸는 중, 나 싸는 중.
야, 아이스크림이 증발해.
아이,
입에 넣어줘야지. 뭐 하는 거야?
아유, 뭐야?
야, 공중에 떴어. 야, 뭐야? 냄새 때문에 이게 무력 현상이 일어나는 건가? 뭐야, 이거 공중에 떠 있어.
야, 닦아야겠어.
야, 아, 그래, 그래. 그래, 청소 좀 해, 청소 좀.
잠깐만, 야, 화장실 청소했는데 웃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내가
화장실 청소가 깔끔하게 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
<laughs> 아, 기분이 좋다. 기분이 좋으니까 웃음이 난다.
자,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항상 화장실 청소도 하는 브이로그를
왜 대화가 돼? 왜 대화가 되지? 안 보인다면서 왜 대화가 되지?
야, 기분 좋습니다.
아, 기분 좋아.
왜 대화가 되지?
저희 다음에 돌아올게요.
예. 아, 기분 좋다. 야, 화장실 청소하니까 기분이 좋아.
기분이 뭐야?
문 이럴 수가 없는데 그 비밀번호 잠금 장치가 돼 있는 진짜 이 스튜디오는 뭐 이상한 현상이 있나봐.
야, 문이 지 혼자 열렸어. 그니까. 오, 야, 문이 갑자기 쾅 닫혔어.
오.
바람도 안 불었는데? 야, 무서워. 야, 나가자. 야, 너무 무서운데?
근데 갑자기 이제 뭔가 이런 귀신 같은 현상이 싹 사라진 것 같지 않아?
어. 어, 그렇네. 아무런 현상도 안 일어나.
혹시나 귀신이 있었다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자기 집으로 뭔가 돌아가는 느낌인 것 같아. 근데 못 돌아갈 거야. 같이 한번 보러 갈래?
<laughs> 뭘 귀신이 가는 걸 보러 가자고?
아니, 내가 설치한 게 있는데 주차장으로 일단 한번 가볼게.
아, 뭘 설치했어? 아, 그래. 근데 귀신이랑 주차장이랑 상관이 없잖아. 귀신이 차 타고 가는 일도 없잖아.
그렇긴 한데 내가 어떤 시스템을 구축해놨어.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시스템으로 귀신이 못 돌아간다고?
귀신이 어쨌든 돌아가진 못해.
아, 귀신을 못 돌아가게 하는 능력이 있는구나.
귀신이 있다면 내가 또 하나님의 MC니까 이쪽으로 빠싹하거든.
아, 그렇네. 아, 그렇네. 이게 귀신이랑 뭔 상관인 거지?
여기 뭐야 이거? 뭐 어떤 장치?
왜 날 피해가지?
내 차야 이게.
피해가지?
아, 그치.
그러니까 이 자체가 귀신이 못 들어가게 막는 어떤 벽이라고 해야 되나?
어떤.
차 안 빼? 차 빼, 이 새끼야. 바빠.
주차도 되게 잘해놓은 것 같지 않아?
차 빼.
근데 이 차는 누구 차냐?
야.
먼지 있는 거 보니까 좀 오래된 것 같아서.
유령 자동차인 것 같아.
그런 차가 있을까? 빨리.
근데 그 소문 들었어? 이 차 있잖아. 운전자가 없는데, 운전자가 안 보이는데 운행이 된대.
그 얘기 옛날에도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우와, 이거 자율운전도 아닌데?
그치.
아, 그 소문도 있어. 앞좌석 왼쪽 그 바퀴 쪽만 이렇게 움푹 파여서 운행이 된다는.
아, <laughs> 그치. 살짝 묘기 자동차처럼 <laughs> 왼쪽으로 살짝 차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간다는 소문이 뭔가 무거운 게 있어서 그런지.
그치, 묘기랑 <laughs> 이렇게 간다고. 오. 그 어쨌든 간에 여기 차주인이 없어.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일주일 1년 동안 냅둬도 돼.
아니, 여기 있어. 아니, 차 빼.
가자.
야, 차 빼, 빨리.
야, 저 차는 근데 진짜 뭐 먼지 쌓여서 그냥 계속 저기 주차돼 있나 봐.
야, 가게 나가, 차 빼, 빨리. 아니, 빨리 차 빼!
<laughs> 왜 웃었어 근데 방금?
갑자기 웃긴 생각이 난 게 <laughs> 어제도 분수대를 갔는데 분수대 물이
왜 또 나갈 준비를?
아까 말했던 분수 보러 갈래?
아, 그럴까?
날씨가 추운데 자꾸 분수를 틀어서.
아, 그래?
물 나오는 분수 있는데 지금은 물이 안 나온다.
찍으러 나왔네. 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볼까?
그럴까?
뭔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타버린데 분수가 나올까? 그지?
아,
저쪽에 있나? 버스 지나다닌다. 야, 비 오나 봐. 비가 맞았어.
비에서 왜 냄새가 나는 거 같아?
아, 이제 썩은 내나.
날씨가 꾸리꾸리한 게.
그래서 아까 비 맞았나 보다. 근데 비가 좀 점성이 있었어, 이상하게.
차는 언제 뺄까?
차 빼. 나 가면 빼겠지 뭐. 그치? 왜 웃지?
왜 웃어?
왜 웃지?
<laughs> 아니, 분수에 물이 왜 안 나오는 거야? 아니, 분수에 물이 왜
그게 뭐가 웃겨?
아,
안 나오는 거야?
그게 뭐가 웃겨?
그러니까 분수가 너 웃음
지금은 또 안 나와.
야, 바보 아니야.
포인트인가 보네.
어제부터 너무 웃겨.
분수에 물이 안 나오는 게 당연한데 왜 웃겨?
아, 뭐
웬 택시가 갑자기 쓴다?
아, 나 바빠서 가야 된다니까.
있나 보네. 아, 저 갈게.
누구 타시는 분이 있나 보네.
우리가 손님인 줄 착각하시는.
아, 우리 아닙니다.
아, 우리 아닌데, 우리 아닌데 당신 것 같아서.
저희 아니에요. 어, 문이 갑자기 열렸어.
아, 그 요즘 열리는 자동 일본식은 열리잖아.
자동문. 아, 잠깐 환기하시나 보다. 오, 닫혔어. 자동인가 봐. 오, 문이 쓱 열리고 환기하시는 건가 봐.
아, 그러네. 나 이제 차 빼야겠다. 펴고.
야, 5분만 일찍 빼지.
부딪혔는데? 아, 뭐, 냄새 나는 곰새끼 같은 거. 아, 진짜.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야, 부딪혀가지고.
아, 예. 예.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뭐, 곰새끼 같았었는데. 아, 냄새도 지금까지 나.
아, 냄새도 나요?
근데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어. 아, 냄새도 났단 말이야.
냄새가 이상하다.
보이시는데 지금? 아니 너무 초점이 너무 맞으시는데?
완전 짜증나네.
무슨 일이야 이게? 뭐에 부딪힌 거지?
아니, 못 봤어요?
예, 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아, 분명히 뭐가 지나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 뭐에 딱 부딪히신 거죠? 여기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
이상하네.
좋은데?
가지 못하고.
어르신하고 부딪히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도 안 죄송하지롱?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들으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진짜.
가시죠, 저희 뭐 모셔드리겠습니다.
아, 나 참, 나 씨, 진짜.
예. 아유, 어떡해.
예.
아, 곰새끼 같은 거, 진짜.
아유. 아, 자, 잠깐만요. 긴급회의를 실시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타격이 있는 것 같지가 않고 <laughs> 이현석 씨 우참 대결하는 느낌이어가지고
투명인간 됐다고 좋아해버려.
그래가지고 아예 방식을 좀 바꾸겠습니다. 그냥 이현석 씨를 화나게 하겠습니다. 인간적으로 개무시를 해가지고 그냥 마상을 입게 해가지고 그걸로 한번 상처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근데 지금 바로 하면 솔직히 눈치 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시간이 좀 흐른 뒤에 잊혀질 때쯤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떻게든 너 상처받게 한다.
아이고 삭신이 쑤십니다. 꼴찌가 1등한테 2,000원을 주는 원카드빵. 자, 섞어 섞어 돌리고 섞어. 나 안 할래. 왜? 그냥. 꼴찌가 1등한테 2,000원을 주면 도파민 상승. 1대1 재미없어. 같이 해. 안 해!
아, 이현석 씨. 이거 기억나요? 그 저번에 같이 게임할 때 궁금하다고 내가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언제?
아, 기억 안 나?
뭐 할 때 어쨌다고?
게임할 때 내가 궁금하다고 물어본 거 있었잖아.
뭔데?
아니야, 나도 기억 안 나.
예? 기억이 안 나서 물어본 거예요? 그런 화법은 아닌데 지금 들어보니까. 왜 그래? 왜 그래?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강민석 씨, 이거 하나 먹어도 되나?
아, 예, 진짜.
왜 이래?
해야죠.
아니 분위기 곱창 내놓고 뭔 회의를 하라는겨? 어? 나 너 때문에 지금 어깨가 더 아파졌어. 아야! 어렵게 했어? 되게 뭐가 돼, 이씨. 빨리 말해봐. 뭔데? 예? 말하지 마, 그럼. 씨. 평생 말하지 마라. 말하기만 해봐. 아, 왜 이래? 빨리 말해. <laughs> 빨리 말해. 왜? 왜 이래, 아저씨? 오, 니 방인디?
하나 더.
왜?
모르지.
게임할 때 뭔 얘기한 거야?
게임할 때 저 양반 서운하게 한 거 아니야?
그냥 김동현이 개 던져가지고 내가 놀린 거 말고는 뭐 없는데?
그것 때문에 삐졌다고 저렇게.
에이씨, 그거 뭐 씨, 초등학생도 아니고 다 큰 성인이 그거 가지고 삐진다고? 아, 쟤 때문에 파스 하나 날렸네, 씨. 왜 그래? 뭐 들은 거 있어?
몰라.
아, 쟤 때문에 더 아파 지금. 아, 스트레스 받아. 왜 저러는 거야? 김동현 씨? 동현 오빠! 일로 와봐. 왜 그래요?
나 바람 쐬고 온다.
왜 어디가?
안녕하세요.
왜? 아, 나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네. 아유, 아유. 나도 안 해. 뭐라고 했었지? 기억 안 나는데. 나 김동현 때문에 내가 졌다고 그랬나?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김동현 못한다고 해서 기분이 상했나? 근데 그러기엔 쟤도 나한테 못한다 했는데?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벌써? 맨날 서로 돼지다 똥돼지다 놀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다른 게 있나 보지 뭐.
그런 게 없었는데. 아이고, 아휴, 잠이나 자야겠다.
아이고. 왜요?
전화가 계속 이전에도 지금 몇 건 더 안 돼. 제가 그냥 씹었어요.
예.
그냥 넘겼습니다.
와, 나한테 그러면 연락 오겠는데?
그냥. 너한테 연락 올려나?
그러겠지. 너 안 받으니까 이제.
혹시나 연락 오면 얘기해 주세요.
예, 왜 이렇게 화났어요?
나 롤 갱 안 와주잖아.
모자 <laughs> 게임 때문에 이렇게 되는.
그리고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도 아직 모르더구만.
저도 뭐 이현석 씨한테 뭐 연락 오면은 저도 무시할게요. 저한테 연락 왔습니다. 야 민석아, 동현이 왜 전화를 안 받지? 아까 회의 때도 그냥 가버리고 막 이러고. 또 왔어. 아니면 뭐 진짜 기분 나쁜 거 있는 거 같은데 너가 슬쩍 물어봐보고 얘기해 줄 수 있음. 한번 얘기해 볼게 라고 그냥 넘겨버려야겠다.
아, 그래요.
아잉, 왜 그래? 왜 그때 깨운 토끼가 있어요.
더 안 나오지.
뭐야? 왜 이래? 연락도 안 받고 뭐 회의도 안 하고 그냥 가고. 어떡해요? 일을 해야 되잖아 이제. 말을 해야지 뭘 하지. 자, 제가 죄송합니다. 동현 씨, 어떤 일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굉장히 잘못했습니다. 아시겠나요? 에휴, 아이고 한숨 나. 나도 안 해 그럼. 하지 마. 뭐 얘기를 해야지 뭐 풀든가. 뭐 해체할 거야 여기서? 아니 뭐 게임할 때 뭔 얘기를 했다는 거야. 답장도 안 하고 전화도 안 받고 뭐 어떻게 해줘야 돼. 등 돌리고 있잖아요.
뭐야? 아무 말도 안 하고 내가 뭔 얘기를 했다는 거야? 아, 빨리 말해봐. 왜 그래? 답답해 미치겠습니다. 아, 회의를 진행되게 해주세요. 어때요? 둘이서 회의해요 이제 앞으로. 한 명은 이제 말 안 하기로 선언했습니다. 어떡할 거예요? 빨리 너가 얘기해봐. 아, 어떡할게요? 앉아봐. 얘기 좀 하게. 아휴, 너가 좀 얘기를 해봐. 아, 니도 말을 안 해. 왜 그래? 뭐 아는 게 있으면 얘기를 해줘봐. 왜? 제가 뭐 잘못했나요? 왜 그래요? 야, 너 말 안 해. 왜 그래? 응? 왜 그러는 건데? 내가 잘못했어. 일로 와봐. 미안해. 앉으세요. 얘기 좀 해요. 얘기를 해. 도망가니. 제가 그럼 내일 올게요. 두 분이서 얘기 좀 하시고. 들었죠? 갑니다.
자, 이제 강민석 씨 회의할까?
아, 좋습니다.
회의하자. 예, 회의합시다. 근데 뭐야, 너 왜 자꾸 옆구멍에 대고 얘기해? 혼잣말 했어?
아, 그냥 혼잣말 한 건데?
회의합시다.
회의하자.
이 녀석, 이 양반 근데 왜 이렇게 안 와?
이걸 언제까지 하려고?
전화를 해봐야 되나?
아니, 이걸 언제까지 해?
전화 한번 해봐.
근데 이현석이 뭐지?
두 개의 현명한 돌 얘기를 왜 해?
아, 나 어제 맞네.
어.
나 어제 꿈을 꿨는데 이름이 이현석이라는 사람하고 막 좀 대화했던 그런 꿈을 꿨었어.
아.
내가 타노스한테 이거 당했나?
누구지?
왜 내가 없는 사람이었지?
아, 빨간 약도 좀 먹을까 이제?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얘들아! 뭐야? 나 여기 있어! 언제 갑자기 생긴 거야?
야, 뭐야?
언제?
야, 이렇게 큰 사람이 어디 있다 갑자기 나온 거야?
아니 며칠 동안 어디 간 거야?
아이, 그리웠어.
아니 몰랐어.
당신 그리웠어.
아니 나랑 롤 할 때 같이 내전할 때 미드만 갱 쳐 안 오고 다른 라인 존나
어.
아니, 너가 약한 캐릭터를 했잖아.
갔었잖아. 그거 기억 안 나나? 당신 때문에 게임 터져가지고 내가 왜 안 오냐고!
나 때문이가 아니고 너가 미드 주도권이 0이니까.
0이면 그걸 50으로 맞춰줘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정글에 미러가 아니야!
아니 근데 잠깐만. 뭘 얘기 안 했다고 내가? 뭐라고?
왜 미드 안 하냐고.
뭐가 기억 안 나? 왜 미드 안 나오냐고 너가 물어봤구나. 미드를 왜 안 와 이거?
<laughs> 또 정신 못 차렸어.
이거는 잠깐만, 제가 해명할, 내가 너를 일부러 그걸 못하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이제 게임을 이기려고 나는 그렇게 한 거야.
이게. 자, 아무튼 앞으로는 정글 갱 자주 오셔야 됩니다. 안 오시면 또 이런 사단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laughs> 앞으로는 자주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고야. 고작 이딴 이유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가 없죠.
고작! 그딸이야! 롤도 존나 못하는 새끼가!
야, 그래도 확실하게 존재감을 이제 드러내네.
게임으로 원한을 이렇게 사는 사람들 처음 봤습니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지? <laughs> 아무 사운드 맞았어.